와, 추워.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디 가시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오늘이요? 캠핑 가요?
<laughs> 오늘 영하 10도라고 알고 있는데.
뒤질 것 같아요.
아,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어디 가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지금 강원도 광주시 퇴촌면으로 갑니다.
강원도요? 우리 우리 강원도.
강원도 간다고? 경기도요.
<laughs>
근데 우리 휴게소 가?
언제 도착하노?
우리 출발한 지 10분 됐는데요.
<laughs> 1시간 넘게 걸려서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세촌 야영 교육원. 네. 저희 첫 일정이 어떻게 되죠?
저 이제 밥 먹으러 가요.
뭐 먹는데요?
돈가스 밥버거.
<laughs> 야영하러 와서 돈가스밥 먹어요?
원래 야영은 이런 간단한 음식을 시작하는 게 야영이지.
<laughs> 아, 왜 이렇게 우울하세요?
야, 이거 봐, 너냐?
여보세요.
<laughs> 이거 북한이야. 아, 잠을 좀 자볼까.
뭐야?
<laughs> 지금 뭐예요?
나가시라고.
<laughs> 저희 텐트예요.
나가시라고.
<laughs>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그거 다이어트, 육류 다이어트.
다이어트 하신다고요?
탄수화물만 안 먹으면 돼. 밥만 안 먹으면 되지.
아, 고기만 먹는다고요? <laughs> 오늘 라면은요? 라면은 밥 아니니까 먹어도 되네요.
밥만 안 먹으면 돼.
밥만 먹으면 돼. Do you want to build it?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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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실내 암벽등반 하러 왔습니다. 오! 야,
걸어가고 있는 거 아니야?
덕서진 화이팅!
야.
아파요. 아파요. 방탄이 안녕. 이제 짚라인을 타러 갈 거예요.
야, 근데
마약 밀거래.
먹지 마.
어, 뭐야? 아, 진짜 끝없이 올라가. 야산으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여기서 죽게 된다면 이 영상을 보고 꼭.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저희는 지금 짚라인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10분만 걸어 올라간다고 했는데 지금 거의 한 20분째 올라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길바닥은 다 눈 얼음 받치고. 이거 보세요. 선생님이 부르십니다.
네.
지금 15층 높이, 15m 높이 와 있습니다.
아멘.
너무 무서워요. 아, 너무 추워.
아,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얼어 죽게 먼저.
지금까지.
어디까지 가느냐? 저 끝에 전봇대까지 간다.
뭐야, 쟤 누구야? 강태환이야? <laughs> 너무 추웠어요.
맞아요.
진짜 손이 잘려버릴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저희는 이제 저녁을 준비할 겁니다. 저희는 오늘 볶음밥이랑 삼겹살이랑 오겹살을 먹을 거예요. 와, 볶음밥 장인 정서진. 김치찌개 줬어요. 배부르세요?
배부릅니다.
<laughs> 뭐야 그거? <laughs> 왜 저러고 설거지?
고기 누가 다 먹는데?
<laughs> 제가 다 먹어가지고 배불러가지고. 설거지하는 남자들. 두둥탁. 와, 이길 수 있죠?
아, 이길 수 있죠. 목소리도 브레인입니다.
아, 브레인. 신문 퍼즐 맞추기 36개를 이어서 붙여야 된다고? 빠바밤빠 빠바바바바. 유튜브 강 노리고 오셨죠?
집에서 이러고 있어.
<laughs> 멋있어. 지금 다 씻었고 잘 시간입니다. 오, 피부 관리하는 강태환 씨.
안녕하세요.
저도 뷰티 유튜버 로션 바르기. 태환이가 쓰고 남은 거 협찬 받았고요. 느낌이 아주 촉촉해요. 머리까지 싹 발라주면 되거든요.
와! 절대 실수 없는 거였는데.
야, 이거 성공해야 돼, 성공해야 돼. 게임할 사람 나와, 게임할 사람. 심심했는지 다들 나왔어. 애들 왜 이렇게 많아?
물었어? 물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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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뒤에 뒤에.
아, 진짜 땀이 갑자기 밤에 씻었는데 또 흠뻑 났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좀비들끼리만 이렇게 잡을 수 있어?
마지막으로 마피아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나 진짜 아니야.
억울한 이재혁 씨.
아니 나 진짜 아니야.
자, 선반.
왜 죽이냐고! 아니 김승현이.
오늘 하루를 뭐야? 아우 더러워요 아저씨.
아 머리 아파.
아 이거 모자이크 처리했어. 이제 물 먹으러 왔어요. 뭐하냐 지금 몇 시인데 김치찌개를 지금 먹고 있어? <laughs> 우결 치고?
어때?
아니 한밤중에 김치찌개랑 밥을 먹고 있어. 뭐해? 아니 일주일 굶은 애 같아.
아 진짜 맛있어.
맛있다.
맛있지? 맛있어.
아 욕할 뻔했는데 너무 맛있네.
레전드.
아 진짜. 안녕하세요 강태현 씨. 잘 주무셨어요? 어둠의 군단. 지금 아침 7시부터 뭐 하는 겁니까? 이제 아침 먹을 시간입니다. 저희는 아침부터 라면이랑 고기를 같이 먹습니다.
조금만 더.
설거지 당반장하기.
치약 좀 주세요.
치약.
우와, 추워. 라라라따. 제 새로운 집을 소개합니다. 여기는 제 침실이고요. 이번에 곡 내신다고 들었는데 제목이 뭐였죠? 깐초새우의 여행이었나? 한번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깐초새우. <laughs> 지금 목공예 시간입니다. 이거는 핸드폰 거치대를 만들고 있어요. 저는 여기 구멍을 뚫어서 핸드폰 이렇게 올려놓고 밑에 충전기를 꽂을 수 있게.
이게 낫죠?
맞아요. 근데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약간 잘못 만든 것 같아요. 11시 1분이고요. 이제 드디어 집으로 돌아갑니다. 네, 오늘은 강태한 씨의 하루를 찍어볼게요. 아침부터 일찍 나가는 강태한 씨, 그에게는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양손 가득 짐을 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디 가신 건가요?
오늘 출장 끝나가지고 자식들한테 이거 선물 주려고 지금 가는 중이에요.
네. 아.
와, 되게 귀엽네. 아, 저희 집 그 방탄이 보셨죠? 제 아들이 마중 나왔네요.
오늘 아빠가 장난감 사준댔어요.
<laughs>
이거 선물 사온 게 장난감인가 봐요.
아, 이거는 제 아내.
네.
꽤나 가족이 화목한 듯하다.
아내한테 브루스타를 준다고?
아니었다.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